이창규 기자, 본격 코믹로맨스 판타지 드라마 봄이오나봄 201 을 벗었다. 새로운 작품을 처음 선보이는 자리에 등장한 출연진과 감독의 모습에서 강한 유대감과 자신감이 느껴졌다. 23일 오후 3시 서울 마포 9MBC 골든마우스 홀서 드라마 봄이오나봄 제작 발표회가 열렸다. 이번 제작 발표회에는 배우 이유리, 엄지원, 최병모, 이종혁, 김상호 PD가 참석했다. 봄이오나봄 은성공을 위해서는 물불 가리지 않는 앵커와 가족에게 헌신하는 배우 출신 국회의원 사모님의 몸이 바뀌면서 벌어지는 판타지 코미디다. 체인지의 저주를 통해 타인의 삶을 살게 된 두 여자가 진짜 내 삶을 찾게 되는 과정을 보여줄 예정이다. 이종혁, 이유리, 김상호 PD, 엄지원, 최병모, 톱스타뉴스 HD 포토뱅크 환상의 커플, 부암동 복수자들 등의 작품을 연출했던 김상호 PD는 오랜만에 친정에 와서 기쁘다 고소감을 밝힌 뒤 이 작품은 코미디고 즐겁게 편안한 마음으로 즐길 수 있는 드라마다. 요즘 힘들고 어려운 드라마들이 많아서 틈새 시장을 노려서 기획하게 됐다. 훌륭하신 배우들이 함께 해주셔서 캐릭터들이 살아서 움직이는 드라마가 되어가고 있다. 며 작품에 대해 소개했다. 영혼 체인지라는 소재는 이미 수많은 작품에 서다룬 바 있어 자칫 진부하게 다가올 수 있다. 그래서 제작진은 약간의 변주를 줬다. 김상호 PD는 몸이 바뀐다는 설정은 레퍼런스를 찾지 못할 정도로 이야기가 없었다. 이번 기회에 새로 만드는 거라 낯선 측면이 있어. 는데 해보니까 재밌었다. 고 밝히면서 결정적으로 몸이 바뀐다는 걸 다른 사람이 먼저 한다. 그렇기 때문에 상대의 상황에서 탈출해야 하는 순간이 발생하고 거기서 벌어지는 코미디나 자기 몸을 되찾아야 하는 상황 속에서 주변 인물들과의 충돌, 그리고 이해가 이전 이체인지물과는 달리 느껴질 것이라고 말했다. 김상호 PD, 톱스타뉴스 HD 포토뱅크 는 사실 이름까지 비슷하게 설정해놔서 헷갈리긴 한다. 그렇지만 볼수록 만들수록 점점 캐릭터가 주변 인물들과 충돌을 겪으면서 성장하는 모습이 보인다. 그것을 시청자들이 재미의 포인트로 삼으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라고 관전 포인트를 꼽았다. 이유리는 특종이라면 물불안가리 고달려드는 MBS 보도국 사회부 기자이자 9시 뉴스 앵커 김보미 역을 맡았고, 엄지원은 매일 가족을 위해 아침을 차리고 국회의원인 남편을 위해 내조하는 등 자신보다는 가족에게 헌신하는 캐릭터 이봄을 연기했다. 두 배우는 극중 어떤 약물을 먹고 서로 몸이 뒤바뀌는 1인 2역을 소화해야 해. 다 한 번에 두 인물을 연기해야 한다는 부담감이 있지 않을까 생각했지만 돌아온 대답은 예상과 달랐다. 이유리, 톱스타뉴스 HD 포토뱅크 이유리는 이전에 1인 2역을 한 적이 있는데 한 명이 너무 빨리 사라져서 아쉬움이 있었다. 사실 한 작품 안에서 여러 캐릭터를 맡는다는 건 정말 꿀 맛인 것 같다. 며 1인 2역이라서 좋았고 앞으로도 1인 3, 4, 5.
6역까지도 도전해보고 싶다. 며 소감과 함께 야망을 드러냈다. 엄지 원은 1인 2역은 처음이다. 두 캐릭터가 워낙 달라서 극과 극으로 가는 재미가 있다. 고 언급한 그는 보통 작품에서는 배우 한 명이 1인 2역을 하는데 우리 작품은 두 명이 1인 2역을 하기 때문에 참 재밌다. 서로 영감을 받고 응원해주고 깔깔거리기도 하는데 2.22 작품만 이 매력이 아닐까 생각한다. 는 소감과 함께 작품의 특징에 대해 이야기했다. 엄지 원, 톱스타뉴스 HD 포토뱅크. 지금은 상당한 호흡을 자랑하는 두 배우지. 맨 처음 캐스팅되었을 당시는 어떤 모습이었을까? 엄지원은 감독 님과 이유리와 함께 촬영 들어가기 전에 함께 대본 회의도 많이 하고 의견을 많이 나눴다. 길게는 13, 14시간 같이 있었던 적도 있고 서로 많은 대화를 나눴다. 며 각 인물의 동작이라든지 말버릇, 말투, 행동 등에 대한 팁을 서로 주고받으며 연구했다. 옷도 같이 입어보면서 캐릭터를 구축해가고 있다. 고답했다. 이유리 또한 여배우 둘이서 호흡을 맞춰야 하다 보니 친해지는 게 우선이었다. 다행히 너무나 재밌게 엄지 원 언니와 함께 촬영하고 있다. 그런 과정에서 서로의 모습을 자꾸 관찰하게 되는 습관이 생겼다. 면서 작품 속에서 70% 정도는 서로 상대의 모습을 연기한다. 그래서 각자만의 2인 4역이 나오는 것 같다. 고박 폈다. 이유리 위상 대역으로 출연하는 이종혁은 바르고 곧고 약자의 편에 서려고 애쓰는 성품의 MBS 뉴스팀장 이형석을 맡았다. 그는 엄지 원과 몸이 서로 바뀔 때면 나도 헷갈릴 때가 많아 현장에서 물어보기도 하고 감독님과 상의하면서 촬영한다. 고답하며 연기하는 데에 어려움이 있음을 시인했다. 이종혁 이유리, 톱스타뉴스 HD 포토뱅크 이어 그래도 아직까지는 제가 이유리 씨를 천대하고 무시하는 캐릭터다 보니 크게 어려운 점은 없다. 면서도 점점 어려운 씬들이 나올 것 같다. 고덧불 여출연진들을 웃게 했다. 작중 츤데레 캐릭터를 연기하는 데 있어 실제 자신의 모습과 비슷한 점이 있느냐는 질문에 이종혁은 냉큼 비슷하다. 항상 차가워 보이지만 속는 온화한 젠틀맨 느낌이다. 라며 딱히 연기할 게 없다. 고능청스럽게 답해 현장을 웃음바다로 만들었다. 평소 악역전 문배우로 손꼽히는 최병모는 이번에 엄지원의 남편으로 출연한다. 검사 출신의 국회의원 박윤철 역을 맡은 그는 자신의 캐릭터에 대해 남자 신데렐라라고 하실 수 있는데 맞다. 아내의 봄을 통해 신분 상승을 노리는 인물이라고 소개했다. 최병모, 톱스타뉴스 HD 포토뱅크 공개된 영상에서 보인 그의 캐릭터는 이전에 그가 연기했던 인물들과는 달리 상당히 코믹한 부분이 많아 보였다. 이에 대해 최병모는 매번 비슷한 역할을 맡다 보니 늘 야망에 차 있는 것처럼 보이는데 실제로 야망이 있는 성격은 아니다. 라고 운을 떼며 이번에는 결이 다른 악역 연기를 하고 싶었다. 고 미디에 대한 갈증도 있었고 처음부터 끝까지 악역이 얼굴로 코미디 만화 는 게 아니라 얼굴색을 바꾸는 모습이 나온다. 작품을 보다 보시면 그런 모습들을 확인하실 수 있을 것이라고 언급했다. 앞으로 작품을 접할 시청자들에게 전할 메시지를 전달해달라는 질문에 김상호 PD는 오늘 4부까지 믹싱하고 촬영은 6부까지 했다. 그런데 보면서 느낀 게 뒤로 갈수록 재밌어진다. 많은 애정을 갖고 지켜봐 주시면 좋겠다. 고답했다. 이유 리는 아무 생각 없이 웃고 싶거나 기분 전환이 필요할 때 보실 수 있는 작품이 되었으면 좋겠다. 면서 쟁쟁한 작품들과 경쟁하게 됐지만 감독 님이 다 알아서 해주실 거라 믿는다. 며 김상호 PD에 대한 절대적인 믿음을 보였다. 엄지원은 좋기도 하고 떨리기도 하고 걱정도 된다. 며 무엇을 상상하셨던 간에 그 이상의 재미를 느끼실 수 있을 것 이라며 자신감을 내비쳤다. 이종혁, 이유리, 엄지원, 최병모, 톱스타뉴스 HD4 토뱅크 이종혁은 재밌게만 하면 될 줄 알았는데 막상 첫 방송이 앞으로 다가오니 긴장된다. 재밌는 드라마가 나온 것 같다. 채널이 돌아가지 않게 할 자신이 있다고 감독님이 저한테 얘기해주셨다. 면서 다시금 웃음을 선사했다. 정말로 채널이 돌아가지 않을 것이라 생각하고 즐겁게 수요일, 목요일 밤 보내실 거라 생각한다. 고 덧붙였다. 마지막으로 최병모는 제가 나쁜 짓을 하면 할수록 작품이 잘 될 거라고 생각한다. 며 끊임없는 악행이 어디까지 이어지나 지켜봐 주셨으면 좋겠다. 고수줍게다 했다. 연출을 맡은 PD에 대한 절대적인 믿음을 보이는 출연진들의 모습 에서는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즐거움이 묻어났다. 작품을 보게 된다면 출연진만큼 시청자들도 기분 좋은 즐거움을 얻지 않을까 하는 기대감이 차올랐다. MBC 수목드라마 봄이오나봄은 23일 밤 10시 첫